안녕 여러분. 오늘은 대장내시경 후 운전이나 사우나가 가능한지 알아볼 거야. 대장내시경 말만 들어도 무서워지지? 근데 검사 후 운전이나 사우나가 되는지 이거 진짜 궁금하지 않아? 일단 대장내시경 후 운전은 no no야. 검사 받을 때 수면 마취제를 쓰는 경우가 많거든. 마취에서 깨어나도 몇 시간 동안은 몸이 완전히 정상이 아니야. 그래서 운전대 잡고 길 나서면 큰일 나. 안전 먼저 생각하자고. 그럼 사우나는 어때? 이건 또 no no야. 대장내시경 후엔 몸이 약간 예민해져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어. 뜨거운 사우나에서 시간을 보내면 혈압이 올라갈 수 있고 몸에 무리가 갈 수도 있어. 검사받은 다음 날까진 찜질방이나 사우나는 피하는 게 좋아. 결론. 대장내시경 후엔 운전도 사우나도 쉬고 집에서 푹 쉬면서 몸 회복에 집중하는 게 최고야. 여러분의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검사 후에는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내자고. 오늘 정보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고 다음에 또 재밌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올게.